오늘 진행하는 이 촛불 문화제에는 매일 촛불 미담들을 좀 소개하는 코너가 있습니다. 오늘도 온라인에 떠돌고 있는, 그리고 귓등으로 듣고 있는, 직접 들었던 이런 미담들을 저희가 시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준비된 거 하나씩 하나씩 띄워주십시오. 아, 이거 보셨습니까? 박수 한번 칠까요? 꼭 이 사진들을 붙여보고 싶었다. 광주가 맞이했던 두 번의 계엄, 그리고 절대 지지 않는 우리의 성지. 네, 저기가 금남로 도청 앞입니다. 왼쪽은 5.18 당시에 민주대성회를 진행했던 장면이고요. 오른쪽은 12월 7일에 광주 시내에 모인 시민분들의 모습인데 너무 똑같죠? 우리 광주 시민들이 이렇게 위대하십니다. 광주 시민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동적인 사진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요거는 지금 번호를 가리긴 했는데 읽어볼게요. 혹시라도 지방에서 올라와 머물 장소가 필요하신 여성분들, 저희 센터가 넓고 건물은 신축이라 깨끗하니 고속버스가 끊겼거나 기차 막차 놓친 분들 급 비상시 연락주세요. 조용하게 335 모여서 도란도란 얘기하며 밤을 지내실 수 있긴 할 거예요. 난로, 컵라면, 커피, 생수, 화장실 등 사용하실 수 있고요. 협소하지만 사람들이 누울 수 있게 돗자리도 마련해 두셨다고 하고요. 마곡역 7번 출구에 있는 건물이라고 합니다. 사용하시는 사무실인데 이 사무실을 비워서 국회에서 밤을 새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리를 제공해 주신 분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마지막 꼭 읽어줬어야 되는데, 집회 못 나가 죄송하고 미안한 좌파 여인. 좌파 여인님 고맙습니다. 네, 또 다음 거. 아, 이것도 굉장히 감동적인데요. 사실 촛불 집회 이 준비하는 스태프진들이 다들 어린 아이들을 두고 있는 어머님들, 아버님들이 많으세요. 6세부터 7세, 신생아는 아니지만 이제 2살, 3살. 그래서 지금 아이들을 엄마 아빠가 서로 맡으면서 엄마가 촛불 나가면 아빠가 아이 보고, 아빠가 촛불 나가면 엄마가 아이 보고 뭐 이러다가 지금 한계에 봉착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우리 아이 500일 기념 여행비를 털어서 버스를 빌렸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기저귀 갈 곳도 없고 아이는 오래 안겨있는 거 힘들어해서 집에 빨리 갔어요. 두 번 갈 용기가 안 나서 고민하다가 어차피 이 시국에 무슨 여행인가요? 같은 처지인 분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 바람이라도 피하고 기저귀라도 편히 갈아보자면서 버스를 대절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날 서울시민 16개월 지우맘님이 준비해주신 키즈버스가 가동됩니다. 아이를 키우시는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모두 거리로 모여주십시오.
넘겨주시고요. 아, 요거는 이제 야광봉 혁명 사태에서 집에 불이 나오는 게 뭐가 있을까 찾아보시다가 귀이개를 찾으셨어요. 대단하지 않으십니까? <laughs> 불빛 나는 게 없어서 찾은 귀이개인데 이거 촛불 대신 가져가도 될까요? 될까요? 자, 귀이개 꼭 챙겨오시라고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사진. 아, 요거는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서울 촛불에서 찍힌 사진 같아요. 너무 공포스러운 글이라 들으시면서 너무 소름 돋으실 것 같은데, 윤석열을 저주한다. 저주문이에요. 저주문. 네가 양말을 신고 물을 밟았으면 좋겠어. 매일매일 문지방에 발가락 부딪혔으면 좋겠어. 비싼 와인 코르크 마개가 안쪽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어. 충전기 꽂았는데 본체에 부러져서 콘센트에 그대로 박히고 손으로 빼보려다가 감전당했으면 좋겠어. 김치찌개 먹다가 네 흰 셔츠에 쏟으면 좋겠어. 과자 먹으려고 하면 봉지 모서리 네 군데 다 안 까지면 좋겠어. <laughs> 엘리베이터 타려는데 버튼 누르기 전에 엘리베이터가 먼저 올라가 버리면 좋겠어. 책 넘기다가 종이가 찢어지고 손가락도 베고 그 책에 커피 쏟으면 좋겠어. 화장실 가고 싶을 때마다 네가 가려는 곳 변기만 다 막혀 있으면 좋겠어. 엉덩이에 커다란 종기가 나고 그걸 누가 발로 찼으면 좋겠어. <laughs> 찌청 입으려다 다리 잘못 넣고 뒤로 넘어져서 머리 깨졌으면 좋겠어. 네, 세상에 이렇게 정말 지독한 저주는 처음 봤습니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탄핵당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윤석열을 탄핵하라! 저렇게 사느니 체포당하는 게 낫습니다. 윤석열을 체포하라! 네, 또 하나 있나요? 여기까지인가요? 네, 저희가 준비한 미담과 재밌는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매일 진행되는 촛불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밤잠을 설치고 집에만 가면 온갖 올라오는 캡처본을 <laughs> 계속 보면서 저희가 뽑아내고 있거든요. 좋은 미담 있으면 촛불행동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촛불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